지방선거 이제 맞이해서 후보자분들을 소개해드리는 경력방송이 나가고 있거든요. 관련해서 서창호 피디님 모시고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관악에프엠에서 이제 그 경력 방송 하고 있는데 일단 경력 방송 부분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저희가 중앙선관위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미 그 경력을 적어서 내게끔 돼 있습니다. 라디오에 송출하기 위한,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방송 공직선거법 팔십사 조라든지 칠십이 조 맞죠?
네, 음, 헷갈리네요.
대, 네, 그것에 의해 따라서 경력 방송이나 선거 방송, 대담 방송을 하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어, 라디오 같은 경우도 보면은 거기에 늘 그래서 후보자가 뭐 학력, 경력, 그다음에 이름, 정당, 번호 이런 부분들을 적어서 내게끔 돼 있습니다.
네.
아, 아, 정확하게 적어서 내는 건 경력과 학력이죠. 이런 것들을 적어서 내게끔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자료를 저희가 객관적인 공문을 통해서 어, 중앙선관위를 통해서 나온 자료를 받게끔 돼 있습니다. 그 전달에 이제 관악구 선관위에서 저희들한테 주는 거죠. 그걸 가지고서 제작을 하고 있는 건데 이 경력방송 어 그래 뭐 하는 거다 할 수 있는데 서창호 피디한테 말한 이유는 저희가 지역 방송이잖아요. 그리고 또 시민 참여형 방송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색다르게 해보려고 노력했다는 걸 자랑을 <laughs> 해보려고 제가 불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자랑, 자랑 타임입니다.
저희 이제 경력방송 <clears throat> 언제 언제 하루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죠?
네. 네, 저희 지금, 어, 오월 이십사일 오늘부터 열 시, 열한 시, 그리고 십육 시, 십칠 시, 십구 시 이렇게 다섯 번 방송이 나가고 있는데요.
네, 하루에 다섯 번이면 예를 들어서 다 내보낼 수 없잖아요. 사실 지겹잖아요. 구청장, 뭐 비례대표, 시의원, 구의원, 가나다라, 마바사 이거 다 하면 거의 지겨워서 채널 돌리지 않을까요? 네.
어, 근데 이게 다음 주 화요일까지 좀, 어, 자세하게 여러 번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전부 다 하고 있어요.
네.
한, 한 시간 오십오, 저희가 방송이 오십오 분인데 오십오 분 안에 그 모든 정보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, 이제 중간중간 노래를 한 세 곡에서 네 곡 정도 끼워 넣어가면서 이제 서, 청취자 여러분들 들으실 때 지루함이 없으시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집어 넣어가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하루에 다섯 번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래도 최소한 좀 친숙해지셔야 되거든요. 친숙해지고 어, 아마도 이제 저희가 학력을 먼저 했나요? 경력을 먼저 했나요? 이야기할 때.
네, 경력을 먼저 하고 있고요.
그렇죠.
그 다음에 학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
사실 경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순서는 경력을 좀 앞에 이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학력 주고 있고 있지만 그걸 뛰어넘어서 공약 그 공보물을 함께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라디오 계속 그냥 틀어놓고 음악 흥얼거리면서 뭐 이렇게 듣고 계시다가 이런 정보 나오면 좀 지겹더라도 네, 구청장의 후보자가 누구고 우리 지역구에 있는 시의원이 누구고 우리 지역구의 구의원이 누구고 이 정도의 정보들은 좀 어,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걸 시민 참여형이기 때문에 사실 아나운서가 그대로 읽어주는 것만을 하진 않았죠. 그렇죠?
네, 그 이제 아나 이제 경력 방송에 이제 경력이나 학력 소개하는 것들은 이제 여기 계시는 <laughs> 임민경 피디께서 멘트를 읽어주셨고, 그 이외에 이제 어디 어디 구입니다, 뭐 아니 뭐 구청장 후보입니다, 뭐 서울시의원 후보입니다, 약간 이런 같은 멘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다양한 어 연령대 이제 어르신 방 퀴즈나 청춘에 진행하신 한 진행자분 포함해서 어 청소년까지 이제 청소년 친구들 두 분의 이제 멘트까지 다 섞어서 어 좀 최대한 골고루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한번 조정을 해 보았습니다.
네, 지역 주민들 목소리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들도 선거 시기가 임박하다 보니까 어르신, 그러니까 노인, 그다음에 청소년, 그다음에 청년 활동가들, 저희 방송 자원 활동가들이 이제 이백 명이 넘게 되는데 그 중에 청년들이 한 절반 가까이가 돼요. 그래서 그 청년분들의 목소리를 일단 함께 담아서 이런 의미를 담아서 했습니다. 그래서 지역 주민들 함께 참여한 경력 방송이니까 꼭 꼼꼼하게 들어주시고 또 시간이 된다면 그 이후에라도 다른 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문화라든지 뭐 성소수자라든지 다른 그 분들도 참여를 좀 하고자 했는데 시간이 부족했었습니다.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것들도 어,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서창호 피디하고 자리 마련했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